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그의 한없는 그 사랑을 보내 우리 죄 위해 그 아픔까지 참으시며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그의 한없는 그 사랑을 보내 우리 죄 위해 그 아픔까지 참으시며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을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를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네가 도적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이를지는 네가 알지 못하리라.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
호영 안녕.
안녕.
너 성경 박사 호영이 맞아?
성경을 열심히 읽으려고 하고는 있는데.
소문 많이 들었어.
너 성경 잘 안다면서? 야, 물어봐봐, 물어봐봐.
창세기 다음에 뭐야?
창세기 다음에는 출애굽기 아니야?
오, 놀라워.
놀라워.
아, 무슨 우리 다 같이 알 수 있는 성경 함께 읽어볼까?
얘 또 겸손해. 성경을 아는데 겸손하기까지 해. 놀라워.
아, 정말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구만. 내가 예전부터 별명이 바이블이어서 바이블, 바이블 최. 아들 이름도 최성경으로 지어야지. 나는 말이야 모르는 게 없어. 어디 또 주변에 돌아다니는 사람들 없나? 나에게 성경을 물어봐줄 사람들 말이야. 나 최호영이 하나하나 얘기해주지. 난 바이블이니까.
아, 교회 왔는데 찬양이나 해야겠다. 이곳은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일로 와봐. 우와, 야, 명진이는 찬양 진짜 잘한다.
명진이 봐봐. 얼굴에 거룩함이 가득해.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할 수가 있지?
율동 속에 성령이 살아있어.
야, 우리도 배워야 될 자세 아니냐, 저거?
야, 이거 배워야 되는데 이거.
와, 대박.
아, 나 엄마가 가가지고 찬양 열심히 하라고 했는데, 아, 몸만 힘들고 내 몸살 나겠네 진짜. 아, 나는 집에서 빨리 컴퓨터 게임이나 해야겠다. 이게 두드리고, 자, 두드리면 스트레스 풀자. 아, 교회에서 찬양하니까 스트레스 받아. 짜증나.
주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주님,
이야, 경민이가 기도를 하고 있어.
경민이 기도하는 모습을 봐봐. 정말 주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아.
얘 나중에 전도사 할 건가 봐. 왜 이렇게 이게 신실한 거야?
맞아.
이야, 진짜 대단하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 씨, 애들이 나 기도하는 거 보고 있어. 어떡해. 아, 똑같은 말 계속 하게 되는데 어떡하지? 아, 생각이 안 나. 나 이따가 기도 끝나면 인터넷 쇼핑해야지. 옷도 사고 신발도 사고 가방도 살 거야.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뭐 먹지? 돈가스 먹을까? 피자 먹을까? 아, 떡볶이 먹을까? 이 세상에 맛있는 거 너무 많아.
네, 염광교회 친구들, 호영이, 명진이, 경민이의 속마음을 잘 보았나요? 예수님을 위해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친구들의 속마음을 보니까 어떤가요? 세 친구의 마음에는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신들을 뽐내거나 자신들을 좋아하는 것들로 그렇게 가득 차 있어요. 세 친구가 예수님을 잘 믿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사실은 그 속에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겉과 속이 다르다고 그렇게 말을 한답니다. 친구들은 영화나 연극을 본 적이 있나요? 영화나 연극을 보면 배우들이 연기를 하지요. 배우들은 각자가 맡은 역할의 그 캐릭터처럼 똑같이 말하고 행동할수록 더욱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게 돼요.
자, 그런데 이 배우들의 속마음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떨까요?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배고프다. 아, 촬영 언제 끝나지? 아, 내가 연기하면 돈은 얼마나 받을까? 뭐 이런 식으로 캐릭터와는 아무 상관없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연기는 내 속마음과 상관없이 잘 표현만 하면 되기 때문이에요. 겉과 속이 달라도 된다는 말이지요. 자, 그러면 친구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연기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평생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과 전도사님이 하나님 앞에서 겉과 속이 다른 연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겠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그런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을 혼을 내고 계세요. 바로 사데교회 사람들을 혼내고 계시답니다. 사데교회 사람들은 분명 예수님 앞에서 찬송가도 힘차게 부르고 말씀도 열심히 읽지만 예수님한테 혼나고 있어요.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교회 밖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사데교회 사람들은 찬양도 잘해. 말씀도 많이 알아. 착한 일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그래서 건강한 교회야. 이렇게 사데교회 사람들을 칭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데교회 사람들이 연기를 참 잘했기 때문이에요. 배우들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잘 믿고 사순절 묵상지를 하면 열심히 하고 그 만들기도 정성껏 멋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속마음에는 예수님이 없었지요. 예수님은 그런 사데교회 사람들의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꾸짖고 계시답니다. 사랑하는 염광교회 친구들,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정말 마음만 먹으면 예수님 없이도 예수님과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멋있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 그림을 어른처럼 잘 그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없이 완벽히 찬양을 부를 수가 있어요.
예수님 없이도 예수님을 위한 완벽하고 멋있는 컨텐츠를 많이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와, 저 사람은 신앙이 좋다. 저 컨텐츠를 봐. 예수님을 믿어서 저렇게 완벽하고 멋있는 걸 만들 수가 있나 봐 라고 칭찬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과연 예수님이 없는 완벽하고 멋진 우리의 작품을 좋아하실까요? 그럴 수 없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해요. 너무 완벽하고 멋진 무엇인가를 만들려다 보면 예수님을 놓칠 수 있어요. 결국 그렇게 멋지게 만든 작품이 결국 나만의 자랑이 되어버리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영광교회 친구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 예수님이 함께 있기를 바래요. 예수님을 생각하는 찬양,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린 그림, 예수님을 생각하며 읽는 성경 이야기 등 무엇에 있어서 어떤 일이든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래요. 비록 우리의 작품이 완벽하지 못해도 초라할지 몰라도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으로 예수님 앞에서 이미 완벽한 작품이에요. 오늘 우리가 사데교회를 통해서 배운 교훈을 잘 간직하면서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영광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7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중 사데교회에는 예수님의 꾸지람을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사데교회 사람들이 찬양도 열심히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많은 착한 일을 하지만 결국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많이 혼이 났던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겉과 속이 같아서 예수님이 진정 즐거워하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영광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자, 우리 다 같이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정성을 담아 이렇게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피어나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님이 생각나고 그로 인해서 겉과 속이 같아 예수님을 날마다 즐겁게 찬양하는 그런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헌금을 사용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